짠! 제 전역모. 어, 이거는 이 떼탄 거 봐. 꼬질꼬질한. 와. 그 베레, 군대에 있을 때 썼던 베레모인데 제가 이 보따리를 왜 가져왔냐. 내일이 예비군이에요. 오랜만에 군대 때 입었던 군복을 꺼내보네. 짠! 제 전역모. 칠성부대라고 강원도 화천 하고 철원, 이제 지오피를 들어가야 되는 어, 보직이어가지고 철원까지 들어갑니다. 사이즈가 맞을라나 모르겠다. 병장 만기 전역이죠. 이걸 다 박았죠? 거기 군장점에서. 와, 진짜 오래됐다. 아, 이 꿀팁. 이게 있으면 그냥 자꾸 자꾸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 이렇게 줄이 쪼여져요. 그래서 나머지 이제 다 되면 이렇게 돌돌 말고 고무링으로, 이것도 이렇게 두꺼운 거는 이제 피엑스에서만 팔아요. 보급형은 얇, 얇은 거밖에 없는데 두꺼운 건 피엑스 따로 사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죠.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당기면 쉽게 열 수 있어요.
차량에서 코로나 자가진단키트 검사와 소아 건강검진표를 작성하신 바로 컨테이너.